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가이드 판호입니다. 어, 오늘은 드디어 더 포레스트 영 점 칠일 버전이네요. 한 달을 기다려서 이렇게 패치가 되었는데요. 어, 이번 패치에 대해서 공략을 할게요. 저번 패치가 영 점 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패치된 게 별로 없었죠. 성능밖에. 어, 근데 이번 영 점 칠일 버전에는 새로 추가된 게 있어요. 좀 기대를 해도 좋아요. 어, 이번 패치는 새로운 무기가 나왔고요. 그리고 새로운 화살도 나왔고, 그리고 조합 아이템도 새로 나왔어요. 그거 소개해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로 소개할 거는 조합 아이템인데요. 어, 이거는 여행 가방에서 얻을 수 있어요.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. 여기 인벤토리 보시면은 수행 밑에 전기 테이프가 생겼죠. 자, 이거 어디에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.
어, 이것 좀 만들어줘요.
잠깐만요. 어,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에 쓰이죠, 조합법이. 첫 번째, 첫 번째는 새총 모양이죠. 신규 무기인 새총이 나왔고요. 슬링샷이라고. 이거랑 폭탄, 폭탄 제조할 때 이제 전기 테이프가 필요해요. 그리고 활, 전기톱, 총이랑 모던 보우. 여기다가 손전등을 붙일 수 있어요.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. 여기 모던 보우랑 전기 테이프랑 손전등 합치면 손전등을 달 수가 있죠. 또 다시 해체할 수 있고요. C 버튼으로. 어, 이번에는 전기톱이랑 조합해 볼게요. 자, 전기톱 위에 이렇게 이거 손전등이 올라왔죠. 밤에 보시면 이렇게 손전등이 되어 있어요. 활이랑 전기톱이랑 총 같은 경우에는 양손 무기라서 손전등을 같이 못 들죠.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. 자, 이번엔 새총에 대해서 설명할게요. 새총은 이거 막대기로 만들고요. 막대기, 천, 전기 테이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만들어주시면 새총이 나오고요. 왼쪽 버튼을 쏠 수 있어요. 총알은 당연히 돌멩이고요. 바닥에 있는 거 써야겠죠? 주워 주시면은 밑에 돌멩이 들고 있죠? 왼쪽 클릭으로 쭉 줌을 해줄게요. 활 쏘는 것처럼 쏘면은 그 돌멩이가 날아가요. 어, 활처럼 맞추긴 어려워요.
네, 이렇게 새로 나온 전기, 전기 테이프라는 아이템이랑 조합을 해서 초반부터 쉽게 만들 수 있는 원거리 무기고요. 네, 이번에는 모던 보우가 있는 곳에 왔는데요. 모던 보우가 최근에 생겼죠. 모던 보우가 생기면서 그 옆에 모던 화살이 생겼어요. 현대활이랑 현대화살이죠. 어, 일반 화살보다 훨씬 세다고 하고요. 모던 보우도 일반 활보다 세니까 같이 쓰면은 진짜 세겠죠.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노란색 무슨 박스 같은 게 있어요. 이걸 깨볼게요. 네, 깨시면은 flare도 나오고요. 화살 열 개가 있어요. 어, 이 박스들은 동굴에 다 있으니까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영 점 칠일 버전이었고요. 아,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인벤토리 보시면 이렇게 먹을 거에 열량이 써있어요. 칼로리가. 굴은 십이죠. 어, 이렇게 열량이 있고 또 많은 게 패치됐다고 해요. 버그도 수정이 되고, 그리고, 음, 성능도 수정이 되고, 어, 요약을 하자면 전기 테이프라는 조합 아이템이 나왔고요. 새총도 나왔고요. 현대 화살이 나왔어요. 네, 다음에는 새총 같은 거 데미지, 그리고 현대 화살 데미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공략을 할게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